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향한 침공을 시작하자 전 세계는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러시아에게 침공하면 큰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는 미 바이든 대통령은 급히 러시아 은행 두 곳을 전면 차단하는 제재를 시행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러시아 정부의 돈줄을 옥죄기 위해 국가 채무에 관한 포괄적 제재 방침도 발표했습니다. EU 외무장관들은 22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회의에서 러시아에 대한 신규 제재를 만장일치로 합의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EU 금융시장에 대한 접근을 제한함으로써 러시아의 자금 조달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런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우리 경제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우리 경제에 주는 피해는 제한적일 것이라고 하면서 분명 한국의 수출과 경제에 유리한 지점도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독일도 러시아 제재 핵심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20일 러시아와 독일을 잇는 노르트스트림2 가스관 사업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독일은 에너지의 천연가스 의존도가 높은데 수입 물량의 약 50%를 러시아에서 들여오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위기에도 노르트스트림2 가스관 제재에 신중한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이 가스관 가동에 차질이 초래될 것이라고 경고했는데 러시아가 이를 무시하고 침공을 강행하자 독일도 노르트스트림2 사업 중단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되자 한국 조선업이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의 천연가스 최대 공급처인 러시아가 가스 공급을 끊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LNG선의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에너지 가격이 급격히 올라갔는데 또한 지금 전 세계에서 선제적으로 LNG 등의 물량을 확보하려는 수요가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독일 등 유럽이 러시아로부터 가스 공급이 끊기게 되면 LNG 운반선을 대거 발주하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LNG선 시장에서 독보적인 한국에게 수주가 몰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 조선사는 지난해 전 세계에서 발주된 LNG선 중 87%를 수주했는데 이번 사태가 벌어지자 주가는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러시아가 2008년 조지아 침공, 2014년 크림반도 합병에 이어 이번에 우크라이나 동부를 침공하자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거나 가까운 위치에 있는 국가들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폴란드입니다. 폴란드는 과거 러시아 제국에게 분할되어 통치받은 적이 있기에 러시아를 숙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그동안 러시아 위협에 꾸준히 전력을 증강시켜왔는데 그 어떤 나라보다 한국의 무기 도입에 적극적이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의 K9 자주포 120대를 도입했는데 당시 소련제 장비만 사용해왔던 폴란드군 장병들은 신세계라고 극찬했습니다. K9 자주포는 우수한 신뢰성과 쾌적한 거주성 등 모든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고 명품 차체와 결합한 포탑 역시 성능을 100% 발휘했습니다. K9 자주포는 폴란드뿐만 아니라 핀란드, 노르웨이 등 나토 회원국들에게 수출하며 인정받아왔는데 이번 러시아 위협에 대비해서 앞으로 더욱 인기가 높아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러시아의 깡패짓 때문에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급하게 전력을 증강시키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는 이번에 또다시 한국 무기를 도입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K2 흑표 전차는 폴란드 차기 주력 전차 800대 도입 사업에 재입찰을 했습니다. 지금 노르웨이에서 K2 전차가 독일 최신 전차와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며 흑표 전차가 오랜 세월 북유럽 나토군에서 사용되어 온 레오파르트 전차를 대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노골적으로 러시아 T-14 아르마타를 대적할 수 있는 K2 흑표 전차가 자신들에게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이 K2 전차 수출건과 관련해 폴란드를 방문했습니다. 언론들은 한국과 폴란드 국방장관 회동으로 현대로템이 자체 개발한 K2 전차 폴란드 수출형 모델 K2PL의 폴란드 수출에 청신호가 켜졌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폴란드와 노르웨이 등 나토 국가들이 K2 흑표 전차를 도입하려는 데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러시아 언론들은 K2 흑표 전차에 대해서 러시아의 전차 T-14 아르마타의 강적이 나타났다며 대서특필한 바 있습니다. 일부 러시아 언론은 K2 흑표 전차가 나토군의 주력 전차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 매체 라이프는 T-14 아르마타와 K2 블랙팬서가 거의 동급의 성능을 가진 전차로 인정하면서 K2 전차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격할 수 있는 세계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전차라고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성능에 비해 저평가되었다고도 했습니다. 러시아의 T-14 아르마타는 차세대 주력 전차로 차체 전체에 스텔스 기능이 있고 어떤 대전차 화기 공격도 막아낼 수 있는 능동 방어 장치가 있으며 세계 어떤 전차보다 빠른 90km의 속도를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단하다는 전차가 시전 배치가 10년이 넘도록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존 러시아 탱크에 비해 크기가 너무 커져 50톤짜리의 무거운 탱크를 90km 속도를 유지하려니 엔진이 금방 고장나고 수명도 급격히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를 극복할 돈이 없다고 했습니다. 러시아는 적은 국방 예산 때문에 당장 대거 생산하기가 쉽지 않다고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러시아는 자신들이 배치도 하지 못하는 T-14 아르마타의 강적으로 손꼽히는 한국의 K2 흑표 전차를 나토군이 도입한다고 하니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국은 강력한 경쟁력이 있는 무기들을 전 세계에 수출하는 방산 강국이 되었습니다. 최근 국방과학연구소는 고체 추진 우주발사체의 첫 시험 발사가 다음 달 실시된다고 알렸습니다. 고체 연료는 액체 연료 추진 기관보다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간단한 구조에서 대량 생산도 수월한데 국방과학연구소는 다음 달 고체 추진 우주발사체 시험 발사에 성공할 경우 향후 정찰용 군 소형 위성이나 초소형 위성을 저궤도에 발사하는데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해 5월 한미미사일지침 해제로 발사체의 사거리와 중량을 크게 늘릴 수 있게 되면서 고체 추진 기관 개발을 본격화했고 지난해 7월 연소시험을 성공적으로 너무나도 빨리 마무리했습니다. 또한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 22일 잠수함 내에서 수소를 생산해 잠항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잠수함 연료전지용 메탄올 가스 플랜트 기술을 순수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해냈습니다.
이 기술은 높은 비율로 수소를 포함하는 메탄올을 연료로 활용하고 연료 개질 반응을 통해 고순도 수소를 잠수함 내에서 직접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적용하면 별도 수소 충전 시설이 필요 없고 충전 시간 단축이 가능해 잠수함의 잠항 시간을 효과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국내 잠수함 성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방산산업에서 굉장히 빠른 시간에 놀라운 업적을 내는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허린 박사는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근무하다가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자주국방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국방과학연구소에 입소했습니다. 그는 미국 시민권을 포기한 계기에 대해선 어린 시절 영국에서 힘이 약한 국가 학생이 괴롭힘을 당하는 모습을 본 기억이 있다며 어머니께서 나라가 힘이 없으면 당하게 돼 있고 너는 커서 꼭 나라의 힘을 기르는 사람이 되라는 이야기를 하셨다고 했습니다. 허린 박사는 미국에서 높은 연봉과 좋은 조건들을 포기하고 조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말씀처럼 조국의 힘을 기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과거 미국과 영국, 러시아가 영토를 지켜준다는 말을 믿고 핵무기를 폐기시키고 무기 개발이나 국방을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습니다. 그 결과 결국 자신의 힘으로 나라를 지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열심히 미사일을 만들고 있는 허린 박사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사책에서 보면 930여의 외침을 막아내면서 피와 눈물을 얼룩진 역사가 있다. 이 역사가 반복되지 않으려면 누구한테도 의지하지 않고 우리 손으로 직접 좋은 무기를 만들어야 한다는 마음가짐을 계속 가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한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